네, 고민이 되시겠습니다. 네. 일단
비등비등한가요?
뭐 개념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이거를 좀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갔을 때에 가치 상승이 제일 많이 될 거가 뭔지, 그리고 지금 내가 당장 살기 편한 집 위주로 이제 생각하시는지 그거에 따라서 좀 답변이 갈릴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 태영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네, 광흥창역 요 위쪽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이렇게 마포 태영 같은 경우는 이제 광흥창역 위쪽에 있는 아파트인데, 광흥창역 역시 이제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이제 서부선도 들어오고, 그리고 위치적으로 보면 마포도 근처에 있고 용산도 그렇게 멀지 않으면서 이제 뭐 강하나만 건너면, 서강대교만 건너면 여의도가 있는데, 여의도를 서부선을 통해서 이제 바로 직행으로 갈 수 있는 전철이 생긴다라는 건 이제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리모델링 이슈가 굉장히 많은 동네죠. 도원동 같은 경우에는 도화 현대도 그렇고 홈타운도 그렇고 삼성 래미안도 그렇고, 여기 이제 언덕쯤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 한 뭐 20년대 차인 아파트들로서 용적률이 뭐 200% 중반, 뭐 후반 요렇게 되는 아파트들인데, 재건축이 안 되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리모델링으로 이슈가 굉장히 많으면서 리모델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좋은 아파트라는 거. 마포 쪽에 있으면서 이 용산에 딱 붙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로서 인기가 좀 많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한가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네, 이촌동 한가람은 뭐 워낙에 이제 유명한 아파트인데 세대도 뭐 2,700, 2,000세대죠. 2,036세대로 이렇게 이촌역 바로 앞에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옆쪽으로는 또 재건축 이슈가 이제 크게 있는 한강 맨션 아파트가 있어서 같이 이제 뭐 여긴 리모델링이 되고 재건축이 된다 그러면 정말 뭐 좋은 주거 환경을 가질 수 있는, 그래서 예전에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이촌동, 동부 이촌동 쪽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역시 용산 쪽에서 굉장히 큰 단지를 차지하고 있으면서 리모델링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인기가 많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저는 이 광흥창역 앞에 있는 이제 태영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4년 차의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기 편하고 좀 새 아파트에 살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거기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 그게 아니라 정말 이 리모델링 절차를 거쳐서 근사한 아파트가 됐을 때 가치를 생각한다면 이촌 한가람이나 아니면 도화 삼성 쪽으로 가시는 게 낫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어느 게 더 나중에 좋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뭐 1급지는 뭐 한가람 아파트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한가람 아파트를 가면 좋은데 가격 차이가 꽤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 그러면은 한가람 아파트를 당연히 가는 것이고, 가격 차이가 한 30% 정도 난다. 예, 그러면 도원 삼성도 굉장히 훌륭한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효창공업 뭐 이쪽에 이제 역세권 개발도 있고 뭐 용산의 개발의 수혜를 이제 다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당연히 이제 이촌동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눈여겨 보시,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한 30% 정도 난다 하시면은 도원 삼성 래미안 아파트, 예, 30%면은 꽤 많은 차이가 나거든요. 이제 20억이 넘기 때문에 뭐 14억, 15억에 내가 뭐 살 수 있는 집이 있다 그러시면 뭐 여기도 이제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 그러니까 내가 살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쪽을 보신다면은 마포 삼성 아파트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쪽 동네 아파트들이 이제 뭐 재건축이 좀 힘들겠다 해서 리모델링으로 많이 가고 있는 아파트들이 많은데, 이 마포 삼성 같은 경우에는 공동역이라는 이 쿼드러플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로서 거의 우리나라의 최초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역사 깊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 상업지에 좀 유일하게 있는 아파트로서 이 용적률이 높다 그래도 재건축도 가능한 그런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본다면 마포 삼성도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생각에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